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사실은 이 도시는 한번 모두 갈아엎고 다시 만들어 주었어요. 원인은 주거 수요인데 결론부터 말을 하면은 복합주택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잠깐 시간을 돌려봐야 하는데 잠시 제 이야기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Red? 아니, Blue Sun. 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독일 구역에 만들어 놓은 이 대성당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차를 이용하는 사람들 정말 많죠. 트램으로 환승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어요. 여기 마침 열차도 한 대 들어오네요. 사람들 정말 많이 내리죠. 이렇게 외부 연결하고 연결이 되면서 잘 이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도시에는 풀어야 되는 숙제가 하나 있죠. 이쪽에서 보면은 차도 별로 없고 괜찮아 보이기는 한데 이쪽에서 보면은 더 끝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이쪽에서도 여기까지 막혀 있어요. 차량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과연 도시에 무사히 들어올 수 있을까요? 영국 팩들이 들어왔죠. 그래가지고 요 빈 곳에는 영국 팩들을 사용해 주면서 도시를 확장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돈은 어느 정도 벌리고 있거든요. 지난번에 돈 없어서 못 사줬던 요 구역도 구매를 해주고 요 아래쪽 부분을 도로를 약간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가장 주된 이유 중 하나가 건너는 이 다리 여기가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정을 하기는 해야 합니다. 이 아래로 가는 빠른 길은 솔직히 요 길로 끝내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쪽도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 기왕 이렇게 길게 만들어준 거 한 여기까지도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여긴 뭐야? 완전 지옥이 됐잖아. 아, 잠시만요. 요거는 좀 수정 좀 할게요. 이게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사이드로 빠지는 도로 여기를 만들면서 뭔가 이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단 이 사이드로 빠지는 도로는 지금은 만들지 않을게요. 이제 여기 균등하게 땅을 다 파주고 이제 나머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서 사이드 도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게임을 잠깐 멈추고 요 도로와 여기와 여기를 삭제한 다음에 직선으로 도로를 연결해주고 나서 큰 도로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아마 이게 들어오는 메인 도로가 되긴 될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리 형태로 연결을 해주고 나면 이제 들어오는 입구는 완성되었습니다. 이쪽은 사용은 할 건데 일직선으로 넘어가는 다리가 될 겁니다. 이제 다시 플레이를 해주면은 진입하는 차량들이 사이드 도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네요. 도로에도 옹벽과 사이드 도로까지 여기까지 쭉 연결해줬고, 재밌는 게 이거 만들어주는 사이에 차량들이 사라졌고 교통량이 많이 해소가 됐어요. 이렇게 고속도로를 뚫어준 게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 건물들이 들어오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현재 뚫렸습니다. 들어오는 도로에 한 가지만 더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 구역도 안쪽에서 들어올 필요 없이 바로 연결되는 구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일단 수요가 없으니까는 저밀도를 먼저 채워줄게요. 영국 쪽에서 저밀도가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긴 해가지고 저밀도로 채워놓고 두 개도 마찬가지로 저밀도로 채워줄게요. 저밀도도 금방 수요가 사라지네요. 그리고 이쪽 길가 쪽으로 해가지고 복합 주택 형식으로 지어줄게요. 복합 주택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중밀도 수요가 조금씩 있기는 한 것 같은데 다른 지역 팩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중밀도가 상당히 <laughs> 임팩트가 있거든요. 어? 중밀도 수요가 있는 건데 안 보이는 건가? 그리고 요런 데도 상가 같은 거 좀 놔주고 요런 데는 반단독주택. 아, 이제 중밀도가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는 떨어지긴 한 것 같습니다. 요 중간쯤에는 학교들을 놔줄 거예요. 다양하게 만들 필요는 없기는 하지만은 독일 초등학교 하나와 영국 초등학교도 하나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잠깐만. 아, 지난번에 착각해가지고 프랑스 초등학교로 만든다는 거를 독일 초등학교로 만들고 있었네? 아, 그래. 요런데 비어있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요런 데에다가 건설을 해줄게요. 요것도 이렇게 지워버리면은 나중에 중밀도 좀 괜찮게 올라오겠죠? 시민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은 그렇게 됐습니다. 아, 이게 뭐야? 도시가 또 커지면서 <laughs> 높은 자원 조달 또 발생했네요. 음료 회사인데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세금을 조절해가지고 보조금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가 헷갈리면 안 되니까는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국 건물도 나왔네요. 테라스 하우스일 텐데 저밀도와 중밀도 그 사이같이 생겼으면서 여기 코너 건물이 있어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꾸며보고 싶었어요. 아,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영국 스타일의 초등학교를 만들어버리죠. 직각으로 꾸며져 있어가지고 건물들 사이에 어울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요걸로 갈게요. 그 옆으로는 영국도 질 수 없다 <laughs> 복합주택으로 채워 넣을게요.
이 가운데는 꽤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희 도시에도 대학교가 들어오기는 해야 돼요. 대학교가 워낙 커가지고 언제쯤 해줘야 되나 계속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대학 도서관은 대학교에서 거리를 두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학생 수용량을 늘릴 수 있는 건물과 공원을 사람들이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이쪽에다가 만들어줄게요. 이 위쪽도 활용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평평하게 다듬어 줬는데 이렇게 높지 않은 언덕이니까는 이렇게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고유 건물 아파트를 하나 놔줄게요. 고밀도로 여기도 아파트를 이렇게 놔줄게요. 이쪽에도 아파트를 이렇게 놔주고, 요런 데다가 주차장 같은 걸 이렇게 놔주면은 사람들이 이용을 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수요가 다 죽어버렸어요 지금. 뭐 건물을 만드는 게 좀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한데 그래도 구역 지정은 다 해볼게요. 이쪽에는 이제 UK 중밀도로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테라스하우스하고 복합주택을 섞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줘야 될 게 있는데 지하철을 가지고 올 거예요. 이 프랑스 마을 쪽하고 독일 쪽으로 연결을 해주어서, 그리고 나중에 이쪽에 공업이 들어올 생각이거든요. 그 노선이 공항에 있는 이 지하철과 연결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외부에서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고 아니면은 공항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바로 이쪽 구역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겁니다. 프랑스 구역에는 기차역 앞에다가 하나를 연결해줘서 기차를 타고 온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가지고 이동을 할 수도 있으니까는, 그 다음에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쇼핑센터 앞에다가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지하철을 하나 더 연결할 건데 시장 마을 쪽에 있는 요 지하철을 프랑스 구역에 여기까지 연결을 하고 여기 대성당을 갈 수 있는 요 앞에다가 하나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 프랑스 구역과 이 건너편을 건너갈 수 있도록 이 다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트램을 놔줄 겁니다. 독일 구역에 한번 섰다가 대성당 근처에도 한번 섰다가 다시 돌아가지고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쪽에서는 여기서 유턴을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번에는 수요가 나오지를 않아가지고 새로 만든 구역은 좀 보여주기 민망할 정도예요. 갑자기 뭐가 좀 바뀌었죠. 이쪽에도 수요가 돌아왔습니다. 영국 스타일 주택들을 이렇게 산 위에다가 쫙 깔아뒀고 이쪽에도 주거구역들을 구성해놨어요. 근데 뭔가 바뀐 거를 눈치채신 분이 있나요? 지금 현재 수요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이거를 정보를 찾아보고 테스트하는데 꽤나 오래 걸렸어요. 이게 아마 시뮬레이션이 돌아가면서 사람들이 도시 밖으로 나가고 뭐 들어오고 뭐 그러면서 수요가 계속 요동치고 있긴 한데 이게 어느 정도 원인을 찾은 것 같아요. 그 원인은 복합주택입니다. 이 프랑스 구역을 처음 만들면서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쪽에다가 복합주택을 쫙 깔아두고 복합주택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쪽에도 깔아두고 독일 쪽에서도 이쪽에다 복합 깔아두고 많이 깔아뒀었어요. 어디에서 글을 읽어보니까는 복합주택이 상업 때문에 건물은 올라가지만은 그게 계속 중밀도 수요를 잡고 있기 때문에 중밀도 단일 수요 자체는 계속 올라오지 못하고 있다고 뭐 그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다 밀어버린 다음에 아예 그냥 거기다가 상업을 깔아주고 이왕 도시를 재건하는 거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섞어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보고 쪽에도 상업단지로 많이 바꿔주면서 다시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렇게 하니까는 어느 정도 도시가 제대로 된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도시를 밀어버려야 되나 고민 많이 했었는데 복합주택에 대한 사용을 생각보다는 조심해야 할 것 같긴 합니다. 뭐 그거 덕분에 상업들도 이렇게 보면은 지난번처럼 주유소가 안 보이거든요. 복합 주택 때문에 너무 많은 중밀도 수요가 들어오면서 차량이 너무 많고 그러기 때문에 주유소의 수요가 완전 치솟아 버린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한 단계만 더 추측을 하자면은 저밀도 상업지와 고밀도 상업지는 나오는 상업 건물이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든 혼합주택에서 나오는 상업지를 확인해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추측까지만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저밀도 상업지를 만들었을 때 주유소 수요만 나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뭐 아무튼 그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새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길이 막히기 시작하는데 뭐 이거는 시간이 지나서 사람들이 도시에 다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배드 엔딩으로 찍을 뻔했는데 해결을 하게 됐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블루였습니다.